이 이야기는 급식걸즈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.
야, 이거 가지고 택도 없겠는데? 야, 더 꺼내봐, 더 꺼내봐.
이게 끝이야.
아, 다 얼마 안 되네.
어떻게 하지?
바순아, 넌 얼마나 갖고 왔어?
난 여기.
야, 바순아, 무슨 저금통도 아니고 동전만 잔뜩 가져왔냐? 얼마야?
와마, 내가 아까 저금통 턴 건 어떻게 알았지?
오늘은 기분이 좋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얘들아, 여기서 뭐하고 있니?
아니, 사실 징징이가 집 털린 이후로 돈이 하나도 없어서 밥을 못 먹고 있거든요.
네, 그래서 저희가 돈을 한번 모아봤는데 이게 얼마 안 돼요.
택도 없어요.
네.
Oh my God! 너희들 마음씨가 너무 뷰티풀하다고. 안 되겠어. 내가 가만히 있을 순 없지. 오늘 구구쌤이 점심 쏘겠다구.
좋아!
뭐야?
뭐야?
소리야? 뭐야?
소리 들었어? 아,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.
배에서 난 소리야?
징징아, 어서 가자구.
네?
아, 가자, 가자, 가자.
아, 우선 가, 우선 가.
급식걸!
정말요?
아, 왜? 여기가 어디예요, 구구쌤?
아, 징징아, 이렇게 보기에는 쭈꾸미와 갈비가 최고라고.
야, 징징아, 아, 먹고 힘내자.
맞아, 좀만 견뎌, 징징아, 화이팅!
징징아, 너는 우아 할 때가 매력이니까 힘을 내.
다들 감동이야, 징징.
에이, 뭐 울어.
가자, 가자.
울고 그래.
급식걸즈.
아, 배고파, 배고파, 맛있겠다.
맛있게.
징징아, 징징아, 진짜 여기 앉아, 여기.
아, 고마워, 방울아.
편히 앉아.
앉으시오.
징징아, 물부터 마셔.
그래.
엄마,
그만.
미안.
징징아, 수저라. 이거 젓가락.
징징아, 이렇게 앞치마 하고 먹어. 튀기면 안 되니까.
예쁘다, 예쁘다.
아, 맛있겠다. 얘들아.
와, 맛있겠다.
어머머,
선생님, 아까부터 상이 왜 이렇게 흔들리죠?
야, 혹시 지진 났나?
오? 어떡해?
아, 빨리빨리 구워주세요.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
그래, 징징아, 알겠다구. 구구쌤이 맛있게 구워줄게.
급식걸.
이 정도면 다 익었겠지? 맛있겠다. 어?
바순아, 징징이 먼저 줘야지.
맞아, 징징이 먹이려고 온 거잖아.
그래.
바순아, 징징이 먼저.
이 맛은.
어?
자, 자, 고기를 잡으러. 여기다.
아! 안 돼!
잡았다, 됐다, 일어나.
아! 쭈꾸미도 생명이야, 생명!
자, 갓 잡은 쭈꾸미가 제일 맛있다니까. 자, 한번 먹어볼까? 아, 마치 바다 위에 있는 것 같아요.
징징아, 징징아. 그렇다면 내가 이번에 쌈을 싸줄게. 쌈에다가 갈비를 올리고, 그다음에 쭈꾸미 올리고, 그다음에 마늘 올리고.
올리고, 올리고, 올리고.
예.
아, 바순아, 나 마늘 싫어하는 거 몰라?
어? <laughs> 그렇구나. 그렇다면 이건 어쩔 수 없이 내 입으로.
동작 그만! 마늘을 빼면 되지 않을까, 바순아?
아, 그러네. 아, 잠깐만. 아, 마늘 빼고. 자, 징징아.
맛있다. 맛있어? 어때 어때?
엄청 맛있어.
어? 깜짝아! 너 지금 뭐해?
와. 우와.
와,
나 갈비 초밥 만들라고 이렇게 밥을 한 입 크기로 딱 뭉쳐가지고 이 쌈장을 살짝 이렇게 한 다음에 맛있는 갈비를 딱 올리면 갈비 초밥 완성!
와!
징징아, 이것도 한번 먹어봐.
진짜.
아, 어때 어때? 어때 어때 어때?
이것도 맛있네.
맛있어 맛있어?
목 맥힌다, 목 맥힌다.
물도 먹어, 물도 먹자.
고마워, 깝수가.
아, 우리도 먹어?
아,
나도 먹어봐야지.
짱짱.
깝수가 내 거는?
어? 밥 다 먹었는데? 아니 근데 여기 밥 무한리필이라서 떠오면은 내가 또 만들어줄게.
아, 진짜? 그럼 퍼와야겠다. <laughs>
그러면은 깝수가 쌤은 쭈꾸미 초밥 부탁한다고?
쭈꾸미 초밥 접수!
오.
예다밥!
징징아, 징징아.
아,
쭈꾸미랑 갈비를 같이 먹으면 더 맛있대.
진짜?
맛있어, 맛있지?
맛있어.
나도 이렇게 먹어야겠다.
징징아, 이렇게 양파절임과 같이 먹으면 더 맛있지.
맞아. 와, 잘 먹는다.
징징아, 이렇게 파채랑 먹어도 맛있어. 파가 심신안정에 도움이 된대.
흘린다, 흘린다.
난 마지막으로 쌈을 준비했지.
입 터지겠다.
빼도 먹어. 먹어. 아. 이크다, 이크다.
맛있는 거 맞지?
우리도 먹자, 우리도 먹자.
먹자, 먹자, 먹자. 쭈꾸미랑 갈비를 같이 딱 해가지고.
자, 고기 올리고 파채 올리고 쌈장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.
입이 짱 커.
진짜 맛있다.
녀석들, 내가 강원도 출신이라서 쭈꾸미 잘 먹는 거 다들 잘 알고 있지? <laughs> 자, 봐봐. 쭈꾸미를 하나 건져가지고 밥에다가 우와.
갈비랑 양파랑 쭈꾸미를 한 입에.
쭈꾸미는 내 거야. 야, 이겼다. 아, 엄마. 어딜? 먹어야지. 안 돼. 내놔. 야, 야, 야.
야!
어딜 넘봐. 맛있겠다.
헐, 징징이는 계속 굶었는데.
맞아. 설마 자기가 먹겠어?
아, 다순아, 이렇게 안 봤는데 좀 실망이라고.
아, 난 속이 안 좋네. 징징아, 너 먹어.
자. 다순아 고마워. 역시 마지막 한 점이 제일 맛있다니까.
맞아, 맞아.
맞아, 공감, 공감.
아, 배부르다.
진짜 많이 먹었어.
얘들아 잘 먹었니?
네!
최고.
맛있다, 야. 급식걸!
배 나왔어.
가자 얘들아. 구구쌤 잘 먹었습니다. You're welcome. 구구쌤은 너희들이 맛있게 먹었다면 그걸로 대만족이라고. 최고.
구구쌤, 사실 제가 진짜 진짜 쭈꾸미 안 좋아하거든요.
아?
구구쌤이 굳이 굳이 사주신다고 해서 먹긴 했는데 갈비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이 집 맛집 인정.
그래, 그래도 맛있게 먹었다니까 다행이다.
징징아, 쭈꾸미를 안 좋아한다고?
안 좋아해.
혼자 한 4인분 정도 먹지 않았나? <laughs>
징징이가 확실히 입이 살아났네. 지금 원기 회복된 것 같아, 그치?
<laughs>
가자, 가자, 가자.
잘 먹었어요.